대원 전체 차렷! 핫! 쉬어!
네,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먼저 스물아홉 번째 맞는 구리시 기동순찰대 창립기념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홍성길 대장님, 우리 김억식 사무국장님을 비롯한 관계 우리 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축하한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오늘 행사장 와서 참 좋은 모습을 봤어요. 구십오 년도에 창립되어서 스물아홉 회가 됐는데 처음 출범할 때 연합대장이었던 초대 회장이셨던 우리 이승호 대장님께서 몸소 접수를 보시면서 내빈들 확인을 하시고 연혁 발표를 쭉 해주셨습니다. 아마도 아까 연혁 발표 들으면서 지난 이십구 년간 우리 기동순찰대가 지역에서 특히 청소년 유해환경 감시 그리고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역할해 주셨던 그 공로를 익히 알고 있습니다. 요즘도 저녁 시간에 어, 늦은 시간 집에 들어갈 때마다 수택동에서 교문동에서 인창동에서 우리 순찰차 타고 활동하시는 대원들을 늘상 보게 됩니다. 아마도 그런 노력 덕분에 우리 십구만 구리 시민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시의 미래를 담당해야 될 청소년들이 보다 안전한 환경 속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을 개발해서 좀 더 어, 재난 극복, 재난 구조 뭐 등등의 종합적인 그런 활동까지 영역을 펼치시겠다는 그런 어, 계획을 가지고 계셔서 새롭게 도약하는 기동순찰대를 기대하겠습니다. 아마도 큰 현안 문제 중에 하나가 현재 위치하고 있는 사무실 문제일 듯 싶습니다. 의회에서도 관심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주례보고상에 이 장소에 들어설 지에이치 이전 문제와 관련해서 당장 우리 기동순찰대 사무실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집행부에게 물어보기도 했었고, 아마 주무부서인 평생학습과에서 이후에 종합적인 대책을 통해서 이전 부지라든가 이전 사무실에 대해서 어, 준비를 해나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한 우리 구리시의 의원님들, 기동순찰대가 앞으로도 활동하는 데 부족함 또는 불편함이 없도록 새로운 사무실 부지 이전하는 데 시 집행부와 같이 의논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대원 전체 차렷! 핫!
이렇게 받아야 되나요?
쉬어!